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마약 해외 직구 기소유예를 받은 제가 진행한 성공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한변협의 형사전문 변호사로 등록되어 있고 형사사건 중에서 마약사건, 성범죄 사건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마약사건 관련해 가지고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여러 기관에 마약과 관련해 가지고 자문 내지 고문으로 활동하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마약과 관련해 가지고는 전문 변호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선택한 뭐 주제는 이제 해외 직구 혐의를 받았는데, 즉 밀수 혐의를 받았죠. 근데 이제 기소유예를 받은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불기소 통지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령 향정, 이제 교육이수 조건부 기소유예를 받았던 사안입니다. 사건의 개요를 보게 되면 회사원 A씨는 극심한 불면증을 앓고 있던 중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대마가 불면증에 좋다, 뭐 이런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A씨는 인터넷 통해서 대마를 검색하게 되었고, 해외 사이트에서 대마 성분이 포함된 뭐 대마 카트리지, 그 다음에 대마 오일, 대마 젤리 등을 이렇게 구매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로부터 며칠 뒤 세관의 마약수사관이 A씨를 찾아왔고, 결국 A씨는 대마 밀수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뭐 A씨는 처벌받을 것이 두려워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마약이라는 것을 뭐 인지하지 못했다, 이렇게 혐의를 부인했는데, 수사기관은 A씨가 대마를 구매한 사이트 내용, 이런 거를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이제 사이트에 보면은 영어로 이제 그 대마 성분이 들어가 있다는 게 명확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뭐 다른 마약류도 뭐 이렇게 서비스로 준다, 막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한 상태에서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혐의를 부인하는 A씨한테는 매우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처벌받을까봐 혐의를 부인했지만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객관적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혐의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제 고민하다가 A씨도 이제 조사를 한번 받고 나왔는데 이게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셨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사건을 수임한 다음에 관련된 자료를 굉장히 꼼꼼하게 검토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는 혐의 인정하고 기소유예 받아야 된다. 그리고 밀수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다가 이제 그 약을 들여온다, 약을 유통한다, 약간 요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혐의를 인정하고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기소돼가지고 기소유예를 받는 경우가 크게 많지 않습니다. 기소돼가지고 이제 재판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엄중한 처벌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최대한 기소유예를 받는 방향으로 사건을 진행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A씨 같은 경우는 초범도 아니었고 동종전력만 없을 뿐 다른 이제 전과가 있었습니다. 이후 저는 A씨와 함께 수사기관 다시 출석했습니다. 다시 출석해가지고 A씨가 혐의를 모두 인정하고 마약을 구매하게 된 경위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진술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조사를 마친 다음에 저는 이제 빠르게 반성문, 탄원서, 뭐 정신과 진료 내역서, 단약서약서, 단약일기 미리 당연히 조사받기 전에 다 요청을 드렸죠. 그리고 조사받고 나와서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A씨는 극심한 불면증을 앓고 있던 중 대마를 구매하게 되었다는 점, 그 다음에 A씨는 해외 사이트에서 대마를 구매하게 되었으나 결국 세관에 적발되어 투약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점. 네, 결국 투약 못했습니다. 그리고 A씨의 소변 및 모발 검사에서 마약 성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으로 보아 A씨는 이전에 마약을 투약한 사실이 없다는 점, 즉 단 1회, 그리고 1회도 이거를 이제 직접 수령하지 못해서 투약하지 못했다는 거, 요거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A씨는 꾸준하게 정신과 진료를 받는 등 불면증을 치료하고 다시는 마약을 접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점, 이런 거를 어필하면서 이번에 한해서 마지막으로 기소유예 처분을 내려달라고 이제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이거 그리고 뭐 저랑 나중에 사건 진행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길게 잡아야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길게 하면 일주일 내에 거의 보통은 의견서가 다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제 다음날 나가는 경우도 많고 빠르게 대응해야 될 거는 다음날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최근에도 이제 제가 뭐 진행했던 이제 마약 사건인데 혐의 부인하는 취지로 있어가지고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다음날 의견서 바로 제출했습니다. 제가 조사할 때 입회해가지고 이제 조사 받을 때 옆에 앉아가지고 이제 사안 꼼꼼하게 검토했고 거기서 이제 쟁점이 되는 사안들 빠르게 제출했습니다. 이건 빠른 대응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이제 혐의 인정하는 경우도 이제 어설프게 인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혐의를 인정할 거면 제대로 인정하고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제대로 다 진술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선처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검사는 이런 주장 받아들였죠. 그래서 결국엔 검사는 A씨에게 교육이수 조건부 기소유예 처분을 내렸습니다. 예, 이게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회적으로 이슈가 돼서 법원은 혐의가 인정되면 엄중한 처벌을 내리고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약 밀수의 경우에는 한국에 마약을 유통한다는 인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죄질이 좋지 않게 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처벌 수위도 굉장히 높게 규정돼 있고, 그 처벌 수위 범위 안에서 최대한 선처 없이 처벌하는 게 실무적인 태도입니다. 그런데도 요거 같은 경우는 초기에 잘 대응했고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양형자료 잘 제출했고 빠르게 제출했고, 그래가지고 결국 기소유예로 마무리가 됐던 사안입니다. 마약 전과 안 생겼죠, 기소유예니까. 그래가지고 잘 마무리했던 사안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당부드리지만 혐의 인정하는 경우에도 지금 본 사안과 같이 이렇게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으니까 변호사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고, 변호사님 도움 받으실 때는 당연히 마약 전문 변호사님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마약 전문 변호사님을 선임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대한변협의 형사 전문 변호사님으로 등록되어 있는 변호사님이신지 꼭 확인하시고, 두 번째로는 마약 사건을 많이 다뤄보신 변호사님이신지, 그리고 이제 그 진행했던 사건들 중에서 많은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 변호사님이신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마약 사건을 진행하시는 변호사님이랑 뭐 전화 상담이든 아니면 대면 상담이든 상담을 통해서 그 변호사님이 믿을 수 있는지, 왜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화 상담이든 대면 상담이든 상담을 통해서 변호사님과 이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이분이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가르는 척도를 뭐 제가 간략하게 몇 개만 말씀드리면, 우선 첫 번째, 사건에 대해서 어떤 결과를 받아주겠다, 즉 무죄를 받아주겠다, 무혐의를 받아주겠다, 기소유예를 받아주겠다, 집행유예를 받아주겠다 확답을 하시는 변호사님은 절대 수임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확답을 하신다는 거는 뭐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변호사 생활이 굉장히 오래됐는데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뭐 판단하는 주체에 따라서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듯이 1심에서 무죄가 2심에서 유죄가 될 수도 있고, 1심에서 유죄가 2심에서 무죄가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1심에서 1년이 2심에서 2년이 될 수도 있고, 1심에서 2년이 2심에서 1년이 될 수도 있고, 집행유예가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물론 이제 여러 양형자료, 객관적 자료를 가지고 판단을 하지만 판사님마다 하나의 자료를 가지고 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왜냐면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결과에 대해서 이거는 뭐 솔직히 말하면 판사님의 성향, 판사님의 주관적인 그런 것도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결과를 확답하면서 엄청난 수임료를 요구하거나 아니면 수임하려고 결과를 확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변호사님은 저는 수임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저는 사안을 우선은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최대한 어떻게 받아보는 방향으로 가자. 그리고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이 사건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그거는 제가 약속드립니다. 제가 약속을 드리고 그렇게 실제 그렇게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 분들이 사건을 하나 맡기신 다음에 추후에 뭐 다른 문제가 되거나 그런 거 있으면 저한테 그냥 맡겨주십니다. 아무튼 그거 꼭 확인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확인해야 되는 건 상담하시는 변호사님이랑 사건 진행하시는 변호사님이랑 동일한 변호사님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A라는 변호사를 보고 A라는 변호사와 함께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상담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임을 했는데, 막상 조사 당일날 나오는 변호사는 B 변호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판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자신이 이 사건 담당 변호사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수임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꼭 미리 확인하시고 계약서에도 명확하게 상담하시는 변호사님이 사건을 진행한다는 거, 그리고 재판이랑 뭐 경찰 조사에 직접 참여하신다는 거, 이런 거 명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안 하시는 변호사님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상담하시는 변호사님은 마약 전문 변호사님이라고 생각해서 갔는데 조사 참여나 아니면 재판 때 나온 변호사님은 전혀 다른 변호사님, 즉 이제 초임 변호사님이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로펌에서도 그럴 겁니다. 뭐 의견서나 이런 거는 어차피 이제 뭐 대표 변호사님이나 뭐 파트너 변호사님, 그다음에 마약 전문 변호사님이 같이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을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뭐 변호사고 저도 이제 업계에 있으니까 뭐 누구보다 잘 알겠죠. 그러니까 그거 꼭 확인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사건 진행하고, 제가 직접 조사 참여하고, 제가 직접 재판 가고, 제가 직접 의견서나 이런 거 다 작성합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분한테 보내드리고, 클라이언트 분들이랑 의견서 관련해 가지고 얘기 나눈 다음에 뭐 수사기관이든 법원이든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우선 마약 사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초기 대응 중요하고, 초기 대응을 적극적으로 대응하려면 혼자서 대응하는 것보다는 변호사님 도움 받으실 필요가 있고, 변호사님 도움 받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 고려해서 변호사님 선임하셔서 대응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저의 도움을 받고자 하시면 여기 아래 나온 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으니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